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부천역 역세권 현장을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여기 원체 분양 오픈하자마자 인기 많았던 현장인데요. 분양가까지 요즘에 더 다운돼 갖고 더 인기가 많아졌습니다. 자, 그래서 분양가는 삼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고요. 입주금 또한 저렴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월세 보증금으로도 지금 내 집만 할 수 있으니까요. 그 부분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. 일 호선 급행 부천역까지 도보 삼십 초입니다. 놀라셨죠? 삼십 초예요. 정말로 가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역세권 찾았던 분들이나 서울에서 많이 오셔서 계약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일 호선 급행 찾으셨던 분들 여기 현장 꼭 한번 봐보세요. 삼억대 쓰리룸을 만나볼 수 있고요. 또 플러스로 가전 가구 옵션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. 냉장고, 세탁기, 건조기, 붙박이장까지 다 넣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런 혜택 꼭 선착순 있으니까 꼭 한번 놓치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현장 초역세권 쓰리룸 삼억대 빠르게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이제 현관인데요. 여기 호수는 제가 좀 작은 타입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하지만 더 큰 타입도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. 남향과 북향을 마주보고 있는 총 한 층에 네 세대입니다. 신발장 이렇게 다섯 칸 들어가 있어요. 하나는 키 큰 장갑, 하나는 상합으로 나눠놨고요. 매립 선반까지 했기 때문에 좀 더 쓰임새가 있을 거로 보입니다. 일간 소등 스위치 버튼 저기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중문은 이렇게 불투명 재질인데 대형 슬라이딩 중문입니다. 짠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갑니다. 기가 막히죠. 자, 한번 꺾이고 들어오는 게 또 큰 장점이죠. 집에 거실과 주방이 안 보인다는 거, 액자 같은 거, 돈 들어오는 거 액자 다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거실입니다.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흐린데요. 평상시에는 정남향이니까 참고 부탁드릴 거고요. 심지어 대로변입니다. 도로라서 절대 막힘이 없어요. 평생 남향 뷰 보장됩니다. 자, 거실 사이즈는 삼천이백삼십 나옵니다. 그래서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. 여기 현장 계약하신 분들이 위치가 거의 대부분 어디서 오셨나 하니까 서울 분들도 많고요, 부천 분들도 많다고 하셨습니다. 식구는 이 인에서 사 인 정도라고 하셨으니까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여기 현장 한번 봐보세요. 삼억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자, 소파는 사 인 소파 들어가도 공간이 남아요. 아니면 기역자로 조금 더 소파 뺀다 하시면 더 여유롭게 쓸 수 있겠죠. 자, 티비 아트월도 괜찮죠. 대형 티비 들어가도 손색이 없을 거로 보입니다. 팔십오 인치 정도 들어가면 정말 거실이 굉장히 고급스러울 것 같고요. 삼성 브랜드로 시스템 에어컨 잘 넣어드렸고요. 이렇게 날씨 안 좋을 때, 미세먼지 많을 때 공기 순환하라고 순환 장치까지 잘 넣어드렸습니다. 자, 반대편 주방 보시면, 자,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죠. 근데 전체적으로 주방이 화이트 화이트하죠. 가스 쿡탑도 가능하지만 전기 쿡탑도 가능해요. 자, 식탁 자리는 아쉽게도 작은 사 인 식탁 자리 두시면 그래도 충분히 식사 가능하고요. 냉장고 자리는 삼 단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는데 여기는 냉장고가 없지만 하지만 냉장고 기본 옵션 넣어드릴 겁니다. 비스코프 삼 단 냉장고로. 자, 안방 한번 가보시죠.
자, 첫 번째 일 번 방 안방인데요. 안방 사이즈는 삼천삼백 나옵니다. 이쪽은 더 크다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안방에도 남향을 띄고 있습니다. 에어컨 잘 들어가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고요. 자, 안방 욕실 한번 보시죠. 아담하지만 그래도 파보실 때는 샤워도 할 수 있는 공간을 보이고요. 전체적으로 그레이톤 타일을 좀 넣어놨습니다. 자, 이제 반대편에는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 이쪽 길이가 어, 무려 삼천이백 나옵니다. 괜찮죠? 이쪽 길이는 좀 작습니다. 이쪽 길이는 이천오백, 삼천이백 기억해 주시고요. 이 치수만 본다면 좀 작을 거라서 침대를 넣어드렸다고 합니다. 충분히 성인품 쓸 수 있겠죠. 이쪽 공간은 뭐 화장대라든지 책상 들어갈 공간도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방은 현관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방, 이쪽 방이 가장 제일 작은데요. 그래도 이천구백오십, 삼 미터가 조금 안 되죠. 이천구백오십과 이천칠백 나오는 세 번째 방. 하지만 이쪽 방은 다용도실에 연결되어 있는 방인데도 사이즈 어느 정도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세탁기, 건조기 이쪽에 두시면 되는데요. 지금은 안 보이죠? 하지만 지금 이벤트 중입니다. 세탁기, 건조기도 가전 잘 넣어드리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또 한번 강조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. 자, 샤워 부스로 잘 들어가 있고요. 사이즈 굉장히 커졌습니다. 메인 욕실도 회색 그레이톤 타일 마감 처리 잘 해놔서 좀 고급스러운 감을 좀 해놨네요. 자, 오늘의 현장은 일단 특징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일 호선 부천역 초초역세권 도보로 삼십 초 기억해 주시고요. 두 번째는 삼억대 쓰리룸 풀옵션입니다. 굉장하죠? 자, 영상번호 전화 주신 다음에 예약을 해주셔야 여기 현장도 보시고요. 좀 더 다른 현장도 같이 한번 비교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